자, 설날 음악이 나오고 있습니다. 민족 대명절이죠. 설을 앞두고요. 농촌진흥청에서 이색 설날 음식을 소개를 했습니다. 어떤 설날 음식들이 소개가 됐는지 이번 순위에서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순서부터는 강일홍 더팩트 대중문화 전문기자가 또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자, 농촌진흥청에서 소개한 설날 이색 음식 세 가지 대표적으로 저희가 골라봤습니다. 첫 번째가요, 들깨 떡국입니다. 들깨 떡국. 글쎄요, 들깨 수제비는 전 먹어본 적이 있는데 떡국에 들깨를 넣어서 끓인다고요?
매년 떡국을 하얗게 먹다 보니까 좀 지루하신 분들을 위해서 들깨를 넣어서 먹으라고.
질리겠죠? 지루하다기보다.
네, 질리겠죠.
네.
<laughs> 질릴 것 같아서 그런 얘기를 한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그 들깨가 그런데 그 항바이러스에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다르게 소개가 되는 것이 단호박 떡국이 있고요.
네.
여기는 좀 달달합니다. 기존에 우리가 그 국물 우려낸 다음에 떡을 넣어서 떡국을 만드는 그 방법은 같지만 나중에 단호박을 또 넣습니다. 그리고 냉이 된장 떡국이 있는데 냉이 하면 비타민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냉이. 향도 좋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건강도 챙기고 배도 두둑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글쎄요. 매년 먹는 떡국 질릴 수 있을까요? 그런데 어쨌든 좀 이색적으로 먹어보고 싶다 하면 농촌진흥청에서 추천한 들깨 떡국을 한번 올해는 끓여보는 건 어떠신지. 그런데 기본적으로요, 이 떡국이라는 게 집집마다 국물, 즉 육수가 조금씩 다르, 다르더라고요. 지역마다 또 육수가 또 다르다면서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 사골을 우려낸 육수에다가 떡국을 끓여내는 경우가 많은데 지역에 따라서 조금씩 그 색깔이 좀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네. 아, 그래요.
충남이나 그 호남 지역 같은 경우에는 닭고기를 오래 끓여가지고 토종닭을 가지고 낸 닭육수를 가지고 떡국을 끓이는 경우가 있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이 수산물 같은 것들이 많이 나는 경상도 지역, 영남 지역 같은 경우에는 멸치 육수를 많이 활용을 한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 그거 되게 별미입니다.
아, 떡국을 멸치 육수로요? 아, 그래요?
네, 멸치 육수를 내거나 아니면 굴 육수를 내서 먹기도 한다고 합니다.
아, 네. 지역마다 또 육수도 또 다양하게 맛이 이 특이하겠군요. 자, 그러면 농촌진흥청에서 이 추천하는 이번 이색 설 음식 만두가 포함이 됐는데 잘 보십시오. 색깔이요. 아주 색색까지 예쁩니다. 이 색깔이 다른 만두를 또 농촌진흥청에서 추천을 했군요. 이 색깔은 어떻게 내는 겁니까 도대체?
일단 그 피를 빚을 때 그냥 피 하얀색만 빚는 것이 아니라 거기다가 시금치나 당근을 일종의 식용색소처럼 넣으면 저렇게 나옵니다.
아, 시금치는 초록색일 것 같고요. 당근이 이제 빨간색이나 핑크색이 나오겠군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약간 색깔감이 있고 또 맛도 좀 더 달라지기 때문에 어린이들이 또 그냥 하얀색 만두 먹기보다는 저런 그 예쁜 색깔을 가진 것을 먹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아이들이 만두 빚을 때 저렇게 빨간 만두, 노란 만두, 초록 만두 뭐 이렇게 빚어 먹으면 글쎄요, 부모님들이랑 같이 앉아서 아, 저건 또 모양을 또 김밥처럼 길게 만드는 그런 이색 만두도 있군요. 자, 설날 명절에 이 가족들이 모여서 만두 빚는 그런 즐거움 꼭 이번 설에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홉 번째 이야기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홉 번째 이야기 연예가 소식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아이돌 그룹 젝스키스와 핑클 등을 키워내면서 일 세대 아이돌 전성기를 이끈 인물이 있습니다. DSP 미디어의 이호연 대표라는 인물인데요. 오늘 별세를 했습니다. 이호연 대표, 조금 낯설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일 세대 연예 기획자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연예 기획자 그러면 이수만 씨나 양현석 씨, 뭐 박진영 씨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이들보다 더 훨씬 앞서서 엄청난 아이돌들을 키워낸 기획자라고요.
네, 맞습니다. 원래 이호연, 어, 오늘 별세한 이호연 사장은, 어, 태권도 선수 출신이고, 예, 제 학교에서 교사를 잠깐 교편을 잡았다가 이제 가요계에 뛰어들으셨는데, 어, 팔십 년대 소방차, 유열, 심신, 이런, 어, 이런 가수들 좀, 예, 그렇게, 어, 하다가 구십 년대 초에, 그러니까 서태지, 서태지와 아이들이 은퇴한 이후에 보이그룹이나 걸그룹이 본격적으로 시작할 때 무렵에 이제 에스엠 이수만 회장하고 어, 이호연 회장이 양대 산맥으로 사실 많이 키워냈고요.
태권도 선수 출신입니까? 아하. 소방차도 이분이 만들었군요. 아하.
우리가 아는 뭐 조금 전에 말씀하신 젝스키스라든가 핑클, 카라, 뭐 지금까지 뭐 히트하고 있는, 어, 수많은 어, 걸그룹, 보이, 예, 아이돌 그룹을 많이, 어, 만들어냈고요.
네. 아이돌.
외주 제작사로서도 굉장히 활발했습니다. 근데 좀, 어, 뇌출혈로 쓰러진 이후에 한 팔 년가량, 어, 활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동안에 아마 모르는 분들이 좀 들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랬군요. 자, 고 이호연 대표에 대해서 연예계는 어떻게 기억을 하고 있을까요? 일반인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연예계, 가요계 관계자들은 이호연 씨를, 이호연 이 사장을 아주 똑똑히 기억을 하고 있었습니다.
너무 정이 많고 유일하게 계약서 없이 하는 매니저였잖아요. 너무 따뜻하고 항상 연예인 편에서 서서 많이 일했던 분이 병상에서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 그래서 뭐 너무 안타깝고 가요계 한 획을 긋고 수많은 히트곡을 많이 내고 그래서 가요계 발전을 했는데.
음.
자, 지금 김광수 엠비케이 엔터테인먼트 대표가 지금 이야기를 해준 내용인데 이 내용을 입증할 수 있는 그런 일화들은 수도 없이 많다고요.
네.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습니까?
네, 많습니다. 워낙 성격이 시원시원하고 그래서 말도 좀 거칠고 그래서 좀, 어, 좀 대하기가 껄끄럽게 이렇게 보는 분도 많은데 실제로는 굉장히 정이 많고요.
네.
실제로 그 핑, 어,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계약서 없이 유일하게 활, 어, 어, 가수들을 데리고 있었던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이분이.
계약서가 없으면 사실 분쟁도 많이 발생하고 할 텐데 그런 일이 없이 잘 이끌어갈 정도의 의리가 있고 친분이 있었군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핑클 같은 경우도 사실 계약서 없이, 어, 데뷔를 시켜서 활동을 했는데 사실 언제든 뜨고 나서 떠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도요.
아하. 네.
절대 떠나지 않겠다. 왜냐하면 이호연 사장이 스스로 그 어떤 의리와 신뢰, 믿음을 줬기 때문에 가수들도 다른 데서 돈을 엄청 많이 주겠다고 이렇게 유혹을 해도 절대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하. 네. 네.
뭐 그런 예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뭐 대표적인 사례일 뿐입니다.
그렇군요. 아니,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연예계, 그러니까 가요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골프 선수 박세리 선수와도 굉장히 친분 관계가 두텁다고요? 어떻게 된 인연입니까?
네, 맞습니다. 어, 대전이 연고지인데요. 어, 박세리 선수 아버지 박준철 씨죠.
아, 네네.
어, 대전에서는 어렸을 때부터, 어, 박세리를 혹독하게 가르치는 걸로 유명한데 이미 그 어렸을 때부터 호형호제하는 그런 사이였고요.
그렇죠.
그런 실제로 저희들이 많이 느끼는 게 이호연 회자, 사장은 주로 연예계 쪽에 일을 했는데 우리 연예, 연예 기자들한테도 박세리, 박세리가 이제 파, 어, 아이엠에프 직후에 해조대에서 그 다리를 걷고 양말을 벗고 이렇게 굉장히 감동적으로 지금까지 기억이 되는데요.
그렇죠. 네.
그때도 그런 감동 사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이렇게 홍보를 많이 했고 실제로 해외 특파원들하고 만나면 자신이 직접 돈을 들여서 뭐 식사를 초대한다거나 이런 일들을 굉장히 많이 해서 그 박세리 아버지와 그래도 뭐 거의 조카처럼 친조카처럼 이렇게 지냈던 사연이 있습니다.
아하. 네.
자, 아까 말씀하실 때 팔 년 전에 뇌출혈로 쓰러져서 병상에 오래 누워 있었다 했는데 뇌출혈로 쓰러졌다는 소식을 듣고 핑클이 직접 찾아가서 위로, 위문, 병문안도 하고 했다고요.
네.
노래도 불렀다고요, 병상에서?
네, 맞습니다. 어, 이천십 년에 뇌출혈로 쓰러졌는데 병상에 누워있을 때 이제 핑클은, 어, 구십팔 년에 데뷔해서 이천오 년에 해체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거의 한 육 년 후에 이제 쓰러진 건데요. 그때 병상을 찾아가서 루비라는 노래, 그게 구십구 년에 발표했던 곡인데 사실상, 어, 핑클의 존재를 탄생시켜준 바로 은인이 이호연 사장이기 때문에 이호연 사장이 또 이 노래를 굉장히 좋아했다고 그러죠.
아하.
그래서 병상에서 이 노래를 불러줘서 울면서 굉장히 감동스러운 장면이 연출됐다고 합니다.
네. 자, 일 세대 아이돌을 키워낸 연예기획사 대표, 아, 이호연, 고 이호연 사장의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